As well as the style of football, what is Postecoglou like as a man manager?
Um, I do, I do like him. I do, I do, I do love him actually, and uh, he.
손흥민은 강력한 홀드업형 스트라이커가 아니라는 사실을 모를 리가 없는 그가 이 같은 요구를 했다는 사실은 어딘가 석연찮은 점이 존재한다. 이는 그의 전술 실패가 아닌 이면에 숨은 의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여겨진다. 지난 십삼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뉴캐슬의 사 대 영이라는 충격의 패배, 그리고 이번 패배의 주요 원인으로 낙점된 손흥민. 하지만 실제 경기 내용을 자세히 분석한 축구 평론가들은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으며 이로 인해 영국 전역은 그야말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향한 전례 없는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번 패배의 원흉이 손흥민의 부진이 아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잘못된 전술로 인한 것이었음이 밝혀졌기 때문이었는데요. 실제로 지난 십사 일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토트넘은 시즌 초 낯선 상황에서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많은 요구를 빠르게 받아들였다. 그러다가 첼시전 참패 후 대량의 부상자가 속출하며 무패 행진에 제동이 걸리게 되었다. 리그 열일곱 경기 중 십 승 사 패를 가져왔지만 그의 전술에는 일관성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다. 특히 이번 뉴캐슬전과 풀럼전에서 패배한 것은 무득점이었으며 과거 콘테 감독의 전술과 유사한 행보를 띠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는 원정 경기인 만큼 무리하게 수비 라인을 올리기보다 점유율 축구를 구사하겠다는 전략을 내세웠다. 하지만 이는 손흥민을 원톱으로 세운 전술과는 전혀 맞지 않는 전술이었다. 그는 최전방임에도 불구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요청을 받아 측면과 이선까지 내려와 공을 받아가야만 했으며 이로 인해 정작 슛을 때려야 할 공간이 나오지 않을 수밖에 없었다. 결과적으로 칠십삼 대 이십칠로 뉴캐슬에 비해 압도적인 볼 점유율을 기록한 팀이라곤 믿기지가 않을 정도의 사 대 영이라는 충격적인 스코어가 나오며 내부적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에 하나둘 의문을 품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수비수로 활약하던 다이어 역시 이러한 풋볼런던의 분석에 동의하며 포스텍 감독의 전술에 평가절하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흥미롭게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전술 훈련을 따로 진행하지 않는다. 그는 모든 훈련을 자신의 플레이 방식을 팀에 입히기 위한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여기고 있다. 그에 반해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정말 많은 전술 훈련을 진행하곤 했다. 무수한 반복 훈련을 통해 그러한 전술적인 움직임을 체득했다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맹비난하기에 이르렀는데요. 당시 다이어가 포스텍 감독의 눈밖에 나며 전력 외 자원으로 분류되며 그가 뮌헨으로 이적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로 작용했던 만큼 앙심을 품은 그가 포스텍 감독을 악의적으로 모함할 의도로 비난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들었지만 지금 시점에서 다이어의 발언을 다시금 마주하니 뒤늦게 그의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는 것이었죠. 실제로 토트넘이 골을 먹힌 장면을 자세히 볼 때 대부분 그저 아무나 받아라 패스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수비진들은 혼자서 넘어지는 등 역습 전술을 훈련받은 이피엘 선수들이라곤 믿을 수 없을 정도의 무능한 수비를 보여준 것이었죠. 이에 대해 영국 스포츠 매체 디애슬레틱은 이번 토트넘의 뉴캐슬전 패배는 과거 콘테 감독의 전술 실패를 생각나게 만든다며 그는 공을 스물여섯 번 터치했고 드리블과 슈팅은 단 한 번도 없었다.
동료들이 마크를 당하면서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이 중앙에서 수비수를 등지고 패스 연계를 하길 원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은 손흥민의 강점이 아니다. 그는 짧은 패스 위주의 플레이가 아닌 장거리 패스를 활용한 역습 침투에 더욱 효과적이라는 점을 잘 살릴 수 있기를 바란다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향한 혹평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다행히도 손흥민의 턴오버가 이번 패배에 결정적으로 작용하게 되었다는 오명은 이미 수많은 풋볼 매체들을 통해 벗어난 상황이지만 현재 매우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번 경기로 말미암아 손흥민을 향해 필요 이상의 과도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실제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언론에 알려진 것과는 달리 성격이 거칠고 난폭하기로 유명한데요. 지난 십삼 일 손흥민은 최근 이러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이 넘는 분노를 표출하자 인터뷰를 통해 그가 느끼는 부담감을 조심스럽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As well as the style of football, what is Postecoglou like as a man manager?
Um, I do, I do like him. I do, I do, I do love him actually. And, uh, he sometimes he's like, I don't know, pro-, probably people seeing him outside of the um, changing room, outside of our club, probably will say anything to the players, but he's really, really angry sometimes and give a big shout also when he's not happy about it. And which is, I like it, you know, because I think that gives you realize what you have to do. And he's very disciplined, you know, he demanding everybody one from very disciplined, I think, which is very important for me. And, uh, look, I mean, I'm, I've been working him now just, you're saying almost ten months. For human being, I'm learning more than football part, I think, which is very, very impressive.
해당 소식은 유로스포츠에 보도되었으며 일반적으로 타인을 함부로 비난하지 않는 손흥민 선수의 성격을 고려해볼 때 그의 발언은 확실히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현재 과도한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는 반증으로 수많은 축구팬들의 시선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에 당연하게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유독 손흥민을 향해 과도한 분노를 표출하는 이유에 대해 해외 풋볼 전문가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 후 풋볼 런던 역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여러 번 손흥민에게 고함을 치는 장면이 화면에 잡혔다며 이는 손흥민이 강력한 홀드업형 스트라이커가 아니라는 사실을 모를 리가 없는 그에게는 무리한 요구를 한 것이나 마찬가지라며 이번 포스텍 감독의 분노 이면에는 숨은 이유가 있을 거라는 의문을 제기했던 것. 실제로 손흥민은 등지는 플레이에서 유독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런 플레이를 소화해내지 못한 손흥민을 향해 마치 기를 죽이려는 듯 고함을 치는 것도 모자라 오십팔 분 만에 빼버린 것이었죠. 그렇기에 포스텍 감독의 행동에는 무언가 수상쩍다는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일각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손흥민 기죽이기가 아니냐는 의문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풋볼 매체 전문가는 최근 손흥민의 재계약 만료가 일 년 앞으로 다가오며 토트넘 내부에선 노심초사하는 분위기이다. 자칫 재계약 협상의 난항이라도 겪으면 사실상 토트넘엔 득점 포인트를 획득할 선수가 전무하기 때문이다. 현재까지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은 지난해 여름 토트넘의 상징적인 선수였던 케인을 뮌헨에 허무하게 이적시킨 일에 대해 비판받아오고 있기에 손흥민과의 재계약이 절실한 상황이다. 그렇기에 손흥민을 놓치기 싫은 토트넘 구단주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향해 다음 시즌 추가 영입 자원을 대대적으로 손볼 것을 약속하는 대가로 손흥민과의 협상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그의 기를 죽이고 있는 것이라는 주장을 한 것이었는데요. 즉, 재계약을 앞둔 손흥민을 놓치고 싶지 않은 토트넘 구단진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추가 영입 자원을 빌미로 손흥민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지 못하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는 것. 실제로 만약 내년 유월까지 계약을 연장하지 못하면 손흥민이 자유계약 신분으로 새로운 팀을 찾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천문학적인 자금으로 수많은 풋볼 스타들을 영입 중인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이 손흥민을 계속 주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손흥민의 주급은 십구만 파운드, 약 삼억 삼천만 원이지만 이피엘 전체를 돌아볼 때 겨우 삼십 위 수준에 그친다는 것입니다. 물론 손흥민 성격상 금전적인 이유만으로 사우디 리그로 이적할 가능성은 제로에 수렴하겠지만 여전히 골 득점 순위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는 손흥민은 이피엘 리그 내 여러 팀들로의 이적 가능성 역시 열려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해당 전문가의 발언 직후 브라이언 힐, 로셀소, 은돔벨레, 히샤를리송, 호이비에르, 에메르송 등 각기 다양한 이유를 들며 올 여름 최소 여섯 명의 선수가 팀을 떠나게 될 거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토트넘 추가 영입 자원 및 선수단이 대대적으로 개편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보도된 것이었죠. 앞서 토트넘의 팀 내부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다던 토트넘 운영진들의 발언과는 상반되는 선수들의 움직임에 해당 풋볼 전문가의 주장이 사실로 드러나기도 했죠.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너무나도 뻔뻔하게도 이러한 의혹에 대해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그는 뉴캐슬은 훌륭했다. 그들은 이길 자격이 있다. 우리는 경기를 전혀 파악하지 못했다. 우리는 어떤 단계에서도 주도권을 잡지 못했으며 그 대가를 치른 것이라고 자평을 했습니다. 이어서 이런 패배가 처음도 아니다. 마지막도 아닐 것이다. 우리는 성장하고 있으며 앉아서 안타까워할 필요는 없다며 본인의 전술에 대한 것은 한마디도 언급을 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명백히 손흥민은 짧은 패스 위주의 등지는 플레이가 아닌 롱패스 위주의 빠른 역습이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음에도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하며 실수를 빌미로 손흥민의 기를 죽이려던 포스테코글루 감독. 현재까지 토트넘 구단진은 주장 손흥민의 미래를 확보하려 협상을 진행 중에 있으며 순조롭게 마무리가 될 것이다며 일체 다른 이피엘 구단들이 손도 대지 못하도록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할 것임을 공고히 하는 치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이 아닌 여타 구단으로 이적해 그의 진가를 제대로 파악하게 되는 계기로 작용하였으면 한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을 응원한다면 구독 콕콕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